아자야. 어?
우후! 소리 봐.
야, 너
예.
한 명은 없어? 아, 그럼 나 혼자 감.
나는 여기서 움직이지 않겠어.
혼자 좀 먹을 거야. 그래. 함께 기다리자, 여기서.
나는 여기서 움직이지 않겠어.
야, 너 기다려! <laughs>
<laughs> 다시 내려.
야, 쟤 어디 갔니?
네, 올라갔어.
쟤 왜 저래?
어, 뭐야.
어?
아, 이거 소리 왜 이렇게 크냐? 어, <laughs> 아니, 이거랑 왜 피해?
유유, 유유유.
왜 안 움직이는데 왜?
가자! 먹었다!
얘들아, 같이 가. 절대로 혼자 가면 안 돼.
가자.
나가야지.
1바.
가자, 같이 가자.
1바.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거? 왜 뭔 소리야? 왜 이래? 아니 왜 딸랑 소리 나? 뭐야?
안녕?
먹을 거 없어.
내 다를 수도 없다고.
저기 뒤에 엔진 있거든? 저거 하나 떼어와라. 그거 말고 먹을 거 없다.
엔.
뭐야? 엔진이 있어?
오! 네.
<laughs>
엄마, 여기 어디야?
미안해요. 아니야, 거기 죽어.
뭐야, 니 왜 머리에 양말을 썼냐?
됐어. 성공.
빨리 뜯고 가자.
야, 상대야.
너네 왜 그러니?
어? 왜?
나한테 양말 썼다고 뭐라 함.
뭐?
어?
뭐라고?
뭐?
야, 어디 갔어?
아, 이 정도면 됐다? 이 정도면 됐어. 응?
야,
웰컴.
굉장히 꼼꼼하네.
안녕하세요.
엔진에서 무슨 나와?
아, 엔진에서 나오는 부금이었어?
아니, 원래 이 시끄러운 브금 같은 거 없어서 좋았는데 왜 생겼냐?
너 언제 나갔냐?
아니, 이거 그냥 버리고 올까, 엔진? 개 시끄럽네 이거.
여기 우리 목숨줄이다.
안 보여.
정문 가야지.
아네코.
아이키커.
아네코.
우와!
어?
야, 무슨 일이야?
여기 터렛 있어.
아, 시끄러워.
아이, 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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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보.
아, 저기로 가야 돼? 길 저기밖에 없어?
얘들아, 줄넘기 하자.
그래 바꿔줬는데.
야, 얘들아, 2층 와봐, 2층.
어, 뭐야 이거?
2층. 왜? 어, 뭐야?
<laughs> 털에 맞고 죽었나봐.
엄청 펄럭펄럭거려. 너 뒤에 누구야? 아, 철현이구나.
저 가면이야, 가면.
<laughs>
요즘 가면은 삽을 들고 때린단다.
야, 너 사 없잖아. 진짜 미안하다. 나 개빨개. 야! 야! 이거 줄까? 이거 상대 시체 어딨어?
어, 미안.
나 죽을 뻔했어.
어, 뭐야, 바꿨어.
이거 줄까?
<laughs> 미안.
아, 왜 이렇게 때리는 거야?
야, 출발해, 출발해. 누가 죽었어?
출발해.
그런 걸로 해줄게.
상배.
에, 멍청하게 털 맞고 죽냐.
아, 뭐 죽어도 상관없는 놈이었긴 했어.
<laughs> 맞아.
그래. 전력 외 인원이었어.
맞아. 류 아직 안 털어봤어.
야, 정원아, 여기 앞으로 가자.
류 아직 안 털어봤.
야, 앞에 가자, 앞에. 어. 앞에 왜 안 가?
여기 터렛 있어, 조심해.
네.
정원이 있는데?
<laughs> 저 귀신 아니야?
귀신 아니에요.
안녕?
어!
꾸모 어딨어?
여기.
내 말 들리니?
오, 잠깐만!
거미 나왔대. 빨리 와.
오!
빨리.
에이. 있어요.
정정도 나왔네.
소장님 터진 것 같은데?
평정. 어?
어?
나 먼저 갈게.
아니야. <laughs> 아니라고.
예! 예!
애들 다 갔어.
그래? <laughs> 안 돼.
좁아, 좁아. 아, 여기네, 여기.
아, 왜 잘못 알려줘?
<laughs> 아니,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야, 팔지 말고 하나, 야, 하나만 팔지 말고 있어봐.
야, 빨리 좀 없애자. 이거 시끄럽다. 어? 그게 뭐래?
팔지 말고 있어.
왜요?
이거 밀어넣게.
정말 지니어스한 생각이야. 도와줄게. 야, 근데 어떻게 떨구지?
뒤진다.
어.
<laughs> 어, 왔다.
야,
아이씨, 팔 재미없어.
상배가 어디 간 줄 알아?
거기 어디 가는데?
너랑 같이 갈 거였어.
상배 이미 괴물 뱃속에 있어, 마.
야, 또 죽은 거 아니지?
안 올라가죠. 종 울려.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사람이 사라졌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아니야, 저건 사람이 아니야.
죽었어요.
아, 나.
안녕?
손전등이 없어.
나도 손전등이 없어.
얘들아,
얘들아, 어딨니?
집에 가자. 집에 갔네.
오.
다 집이네. 아니, 뭐야?
오, 야, 싸워볼게. 싸가지 없는 새끼야. 야, 싸움 잘해?
가자, 가자, 가자.
야, 씨발, 싸움 잘하냐? 좋아. 어디 도망가?
가자, 가자, 가자.
싸가지 없는 새끼. 새끼 말이야.
오, 씨.
오, 씨.
오, 야, 야, oh, shit.
어, <laughs> 벌이다.
<laughs> Oh, shit.
싸가지 없는 새끼야. 잡았다.
<laughs>
어, 나.
소리 하나는 바꿀 수 있어, 소리는.
오, 류제 hi.
야, 상배, 너 차례야.
류제 hi.
오! 오! 상배야? 상배야? 아, 지랄났다.
안녕하세요? 왜 해명이에요?
<laughs> 상배가 퍼킹. 뭐야, 정신 왜 죽었어?
아, 얘는 왜 죽었어? 쟤는 왜 죽었어, 지영이는?
벌에게 쏘여서 결국.
아, 저런.
상배가 먹혔어.
왜? 먹혔다고? 너는 내가 수장시켜줄게. 거기선 잘 살렴.
아, 따가!
야, 상부에서 뺑롱가.
아, 저기다 놨네?
상배 백룸 갔다고?
알아?
야, 상배 너 차례야.
이제 hi.
어!
어, 뭐지? 씨발 까불지 말고.
어, 뭐야, 상배!
어, 빨리 운전해봐.
<laughs> 아니, 이 새끼 죽은 거 아니었어?
야, 상배! 백룸에 빠졌는데?
상배 죽었어. 상배 죽었어.
뭐야, 이거, 이 화면 뭐야? 백룸 뭐야, 이거?
어?
그러면
문 열어.
씨발, 텔포를 해!
어, 뭐야? 되게 탈출했다.
어, 탈출했어!
이게 누구야?
어, 뭐야?
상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니 뭐니?
상배 뭐야? 야, 얘 백룸에 갇혀 있었는데?
<laughs>
니 먹혔다 그러던데 정원이가?
야, 백룸 뭐야?
이제 백룸 갔다 올래?
어.
어, 아, 너나 갔다 오렴?
저리 백룸!
아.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미안해! 아, 미안해요.
또 정원이네, 여기.
유재야.
어, 휴지다.
어, 휴지다.
어디니?
나 여기 있어.
너 어딨어? 백룸 가라.
너도,
에이 씨발.
어? 뭐, 씨, 덤벼?
백룸 가라. 백룸 가라.
어, 왜 이래? 얘네 왜 이래?
백룸 가라.
아.
오!
백룸은 너 나가! 백룸은 너 나가! 들어와. 백룸 가! 백룸 가! 백룸 가!
아!
백룸 간다. 오!
라이야.
뭘 봐? 얘들아?
요, 계란말이.
야야야!
내가 뭘 바꿀 수 있는 게 있어야 말이지.
계란말이, 요.
오! 안 돼요! 끄까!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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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아, 무슨 소리야.
일단 다시 되돌아가야 되나?
거인 어그로 끌고 있을까?
야, 애기, 애기!
거인 어그로 끌고 있는데, 서른이.
야, 애기 왜 부활했어? 튀어!
뭐야? 거인 어그로를 끌고 있다.
어떤 놈이야, 너냐?
<laughs> 아니, 씨. 다 죽었어. 아, 씨바. 어, 열쇠가 없는데. 아이, 아씨, 정문 가야 되네.
아, 왜 안 데려왔어? 아니, 탔어야지. 히치하이킹 몰라, 히치하이킹?
빠밤빰빰빰빰 빠바라밤 빠밤빰빰.
거의다.
동굴 가야 어, 동굴이다, 동굴.
야, 시체가 안 좋아져. 야, 거기야, 거기야, 조심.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야, 이 새끼야.
빰빠밤빰.
서른이도 그러다 죽었다고. 야, 시체가 안 좋아지냐?
아, 잠깐 건들지 말아봐.
아니, 안 건드리고 있어.
나 어딨어?
내려.
안 된다고.
여긴가?
이,
어.
문 왜 닫아?
매다다, 이씨. 뒤질래?
응.
아!
아유.
날 왜 때리지?
아, 내,
이제? 아마 동굴 간 거 같은데?
동물,
동굴 있더라고.
야, 어디가?
야, 이거 들고 가야지!
야, 어디가? 아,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야,
데데데.
오!
내 목소리 들린다. 내 목소리 들린 거 맞아?
아니, 정원이 목소리인데?
철운이 죽어있다.
아, 철은 저거,
어?
무슨 일이야? 하고 오자마자, 아,
오, 야, 너 템 왜 이렇게 많아?
야, 야, 흔들어. 유지 존나 흔드는데 하면? 아, 야, 템을 다 두고 오면 어떡해.
야씨, 살려줘.
그래서 살려줬어요.
무서워 너무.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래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 가, 가. 쫄지 마.
에이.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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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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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네.
Let's go, let's go, let's go. 아, 아, 잠
어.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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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정원아? 정원아? <laughs> 저
안녕?
아, 안녕? <laughs> 오, 뭐야, 개다, 개. <laughs> 철운아, 이 천장을 잘 봤어야지.
왜 벌에 쏘여 뒤지는 거야?
아니, 나 피가 없었어. 개웃기네.
레전드.
씨발!
안녕?
아니, 철윤이가
아, 근데 이거 원래.
아니, 씨발, 들어가기 전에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너무 빨리 가더라고.
안녕?
나오면서 말도 안 해. 앞에서 지키고 있는 놈도 말도 안 해.
아니, 나도 찍힐 뻔해가지고, 어우, 저 위험했다 했는데 갑자기 무슨 일이야! 빡!
무슨 일이야.
<laughs> 아니, 아니. 아, 개웃기네.